자, 레이븐코인 이틀 전부터 이제 하락을 멈춰주고 바닥을 좀 잡아준 모습인데 지금도 3% 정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우리 홀더분들 걱정 많으실 겁니다. 자, 또다시 요때처럼 또 하락을 이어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크게 밀리지 않는 이상 20원 밑으로 뺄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여기서 슈팅 한번 나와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매도하지 마시고 버텨주세요. 자, 왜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던 부분이 딱 여기 20원대 세력선이에요. 그래서 한번 올려주고 여기서 쭉 빼고 나서 개미 물량 받아내려고 이 세력들 장난질 들어간 거고, 이틀 전부터 이때와 같이 20원대에서 다시 한번 2차 매집 들어갔어요. 보시다시피 절대 빼지 않죠. 그래서 당분간 좀 더 매집을 해준 다음에 이때처럼 또 한번 끌어올릴 거니까 조금만 버텨주시고요. 이번에 여기 저항대만 돌파해주면 첫날 나왔던 상승만큼은 여러분들 그냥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번에 타이밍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혼자서 좀 타이밍을 잡기가 힘드실 텐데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8시 4분경에 1차 목표가 32원, 신규 매수가도 26.5원 이하로 새로 이렇게 문자 한번 보내드렸어요. 자, 차트 보시면 계속해서 매집해주는 거 확인하고 요때 거래량 급증했을 때 타이밍 바로 잡아드리면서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1차 목표가 30원 잡아드렸는데 10시부터 계속 30원대에 있었고 1시경에 32원까지 쭉 올라왔어요. 세력들이 매집 계속 해주고 있는 만큼 이제 여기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슈팅 나올 거니까 2차 수익 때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매도하지 마시고, 제가 2차 목표가 추후로 별도로 안내 드릴 거라 말씀드렸는데 아직 보내드리지 않았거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380명 구독자님들 2차 목표가 보내드릴 때 같이 그룹에 넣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나도 레이븐코인으로 이번에 제대로 한번 수익 한번 챙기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3359-4870, 이것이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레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100% 무료예요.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혹시 나는 문자 보내기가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편하게 보낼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최근 나온 조정 좀 짜증은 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상승과 하락을 번복하면서 올라갈 거다. 이런 패턴은 좀 당연하다. 왜냐면 지난 부장때도 보세요. 상승과 하락을 번복하면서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상승과 하락 패턴 보이면서 또 올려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되는 거고, 코인 하나만 제대로만 잡아도 여러분들 박살난 계좌, 여러분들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은 물론 수익까지 정말 최소 못해도 10배, 20배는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주식은 하루에 30% 상승 제한이 있지만 코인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0배, 20배 이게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조정 받을 때 여러분들 코인 픽해서 지금 담아 두셔야 되거든요. 이번 기회 놓치면 끝이에요. 또 4년 뒤에 여러분들 큰 수익 먹을 수 있는데 이번에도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 놓치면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코인이 한두 개도 아니고 이 많고 많은 코인 중에서 어떤 코인 골라 잡아야 되는지 막막하실 겁니다. 자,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무조건 밈코인과 AI 코인에 집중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급등 나와주고 이제 그 다음에 지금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미친듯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 밈코인들 아직 제대로 상승이 나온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더리움, 뭐 솔라나 기반 이런 밈코인들 이 쓰나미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런 기사도 한 번씩 보셨을 거 아니에요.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으로 수익 냈다. 320만원이 150억 원 됐다. 이런 밈코인들 골라 잡아야 하는데 그래서 밈코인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 잡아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통장 잔고가 달라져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트럼프가 또 밀고 있는 밈코인들이 있어요. 트럼프 일가도 밀고 있고 미국 정부의 지원까지 받아서 이 수혜받을 수 있는 이 코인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역대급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수급들이 다 몰리고 있는데 지금 세력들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뒤늦게 진입하면 50%도 못 먹고 나와요. 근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이 코인이다 바로 이렇게 공개해드리면 여기저기서 또 이 정보 갖다서 따라 찍고 우리가 제대로 선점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3359-4870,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밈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100% 무료예요. 저랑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죠? 저는 이 코인 저 코인 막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거. 저는 항상 이 세력들 동향부터 거래량 이 모든 거 다 파악해서 확실하게 딱 재료 요게 있을 때 딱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거든요. 저는 정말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만 딱 추천드려요. 이번 불장 시즌에도 역대급 수익 제대로 한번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 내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이 절실하다 하신 분들 빠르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늦어도 10분 안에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담비 가입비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편안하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요. 혹시 이외에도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